이번 소식은 FA 김현수 선수가 두산 베어스로의 복귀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이번 겨울 프리에이전트 자격을 획득하면서 많은 팀들이 그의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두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중입니다. 김현수는 이제 나이 서른다섯 세지만 여전히 현역 선수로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시리즈에서 보여준 타율 영 점 오이구라는 성적은 그의 뛰어난 실력을 입증하며 과거의 약점으로 지적됐던 큰 경기에서도 멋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현수의 경력은 다채로웁니다. 그는 이천육 년 두산 베어스에 입단한 후 메이저리그에서도 두 시즌을 보내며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백사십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구팔, 십이 홈런, 구십 타점의 성적을 기록하며 리그에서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김현수의 리더십 또한 그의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엘지 트윈스에 합류한 이후 그는 팀 내 훈련 문화를 혁신하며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경험과 노력이 팀의 사기를 높이고 후배들에게 큰 자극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김현수를 주목하고 있는 팀들이 많다고 합니다. 엘지는 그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두산 베어스 팬들은 그의 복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만약 김현수가 두산으로 돌아간다면 야구계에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